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GDR아카데미 김포 운영점의 서준원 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샷을 하시면서 일정한 루틴을 가질 수 있는 연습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일단은 연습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립 잡는 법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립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마크가 있으실 거예요. 그립을 잡으실 때 이거를 무시하시고 그냥 잡아주시면은 클럽 페이스가 돌아갈 수도 있고 열릴 수도 있는 문제점이 발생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왼손을 그립을 잡기에 앞서서 오른손으로 이 마크를 가운데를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 주셔야 그립이 돌아가지 않는다는 점. 자, 오른손으로 그립 마크를 잡아주시고 그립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오른손을 잡아주실 수 있는 거. 자, 이렇게 그립 잡는 법이 끝났다면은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 나의 체중이 다리를 기준으로 가운데 체중이 머물러 있는지, 아니면 너무 앞으로 앞꿈치 쪽으로 쏠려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은 뒤로 뒤꿈치 쪽으로 너무 쏠려 있지 않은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스윙을 해주셔야지 일정한 샷을 하실 수 있으세요. 왜냐면은 어느 날은 뒤로 빠져 있고 어느 날은 앞으로 빠져 있고 하시면은 스윙을 하시면서도 템포도 매번 스윙하실 때마다 변하실 수도 있고 미스샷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어드레스 하신 다음에 체중 가운데 있는지 몸으로 느끼시면서 그 다음에 체크하실 점이 어깨 정렬을 체크해 주실 거예요. 가끔 보시면은 스탠스도 다리 방향은 일자로 서주신 다음에 어깨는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이 방향으로 서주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것 또한 제대로 된 스윙과 제대로 된 샷을 해도 볼을 똑바로 칠 수 없다는 점. 그러니까 볼을 치기에 앞서 루틴으로 자기만의 습관이죠. 한마디로 습관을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립 체크했지, 어드레스하고 체중이 앞뒤로 쏠려 있진 않은지에 대해서 체크를 했고, 어깨 정렬 가운데 일자로 돼 있고 스탠스 방향 일자로 돼 있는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스윙. 그리고 이런 루틴의 방식이 끝났다 싶으시면요, 이제는 스윙을 하시면서 자신만의 스윙 템포를 가져가셔야 돼요. 골프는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서 샷이 만들어지고 일정하게 볼을 치시는 스포츠세요. 근데 어쩔 때 보면은 회원님들이나 저도 가끔 실수를 하는 점이 있기도 하지만 스윙을 하실 때 리듬감이 항상 무너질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둘, 셋, 그리고 어쩔 때는 둘, 셋.
그리고 어쩔 때는 둘, 셋. 이런 식으로 매번 템포가 바뀌게 되면은 스윙의 흐름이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 항상 템포는 일정하게. 그리고 여기 GDR만의 장점, 여기 드라이빙 레인지 오시면요, 이쪽에 어드레스를 하고 있는 플레이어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은 스윙 템포 연습을 시작합니다 라고 나오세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1번, 2번, 3번, 4번, 5번이 있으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 스윙의 템포의 시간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3번 템포를 조절해 보면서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항상 스윙하기 앞서 빈 스윙은 한 번 내지 두 번의 템포를 가져가시는 거. 자, 그립 조정하고 어드레스 한 다음에 체중 앞뒤로 제대로 잡혀 있는지, 어깨선과 제대로 잡혀 있는지 체크하고 어드레스하고, 자, 이 템포에 맞춰 갖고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빈 스윙도 한번 해봤으니까 샷을 한번 해보면서 템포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샷을 하니까 소리가 멈추네요. 좋아요. 자, 이 템포 가져가면서 다시. 일단은 저도 GDR을 이용하면서 연습을 자주 하는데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있다 보니까 연습도 재밌고, 지금 타이밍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템포 그리고 자기만의 리듬, 이거를 찾으면서 연습 방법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항상 볼을 치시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리듬과 템포를 가져가시면서 훈련을 하시는 거, 그리고 자기만의 루틴 정말 중요합니다. 자기만의 루틴도 생각해 주시면서 연습하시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